귀여워.
나는
난 다 좋아.
그니까 노란색도 귀여워.
노란색 뽑았으면 좋겠다.
얘는 얘 메인에 있는.
메인 제일 귀엽긴 하지.
근데 나 사실 누가 나도 상관없을 것 같아. 그러면 넣겠습니다.
좋아.
짠. 어?
보여 혹시?
아, 회색 친구.
아, 회색이면 얘?
얘인가?
얘?
얘인가? 아닌가? 갈색인가? 까봐야겠어.
아, 이거 같아. 이거 둘 중 하나.
어, 갈색 짜부, 갈색. 갈색 짜부햄.
갈색이면은 메인?
어, 얘 같은데? 얘인가? 얘인가?
근데 두 개 색깔이 애매해서 당연히 무이치로.
무이치로, 무이치로. 어, 뭐야, 무슨 색이야, 무슨 색이야? 어, 아, 어.
보라색이면 겐야.
아, 아, 아,
겐야. 겐야.
아무 노래 중복이면 어떡해?
중복이면?
어.
그런 말 하면 중복이 나오는데.
아, 미안해.
<laughs>
아, 안 돼.
야!
제발. 아, 또, 아, 제발. 오, 다른 색이야, 다른 색. 근데 이게 좀 작아?
뭐지?
어, 네즈코 아니야?
어? 아, 네즈코다, 네즈코.
맞지, 네즈코지? 네즈코네, 네즈코.
네즈코입니다, 네즈코. 네즈코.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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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쓰담.
쓰담쓰담.
파란색 무이치로.
파란색. 아, 아씨, 아, 중복.
아, 그만하래. 그만해야 되나?
중복. 그만해, 그만해.
오케이, 오케이.
셔츠입니다.
응.
얘는 뭐야? 아, 우와, 또 빨간색이야. 아, 그만둬, 그만둬.
초중복이 나와버렸다. 오케이.
맞지? 또 네즈코지?
아, 그만합시다.
4개 5,000원이래.
오, 4개 5,000원.
근데 보니까 이게 옛날에부터 잘 안 됐던 친구들 있잖아. 좀 쌓여있는 친구들인가? 재고, 이거, 헐, 오, 얘도 있다.
얘는 뭐야? 나 몰라.
얘, 그 있는데? 이름 까먹었어. 아니, 토끼?
응.
얘 마인크래프트야? 어, 샌드박스. 샌드박스 섞였고.
응.
어, 여기 있다. 찾았어요. 여기 익명이랑 몰랑이. 아, 근데 할로윈이네? 그냥 가져가 볼까?
응. 잠깐만.
왜?
여기 다람쥐 그려져 있는 것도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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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진짜.
다람쥐랑 <laughs> 이거 하나 가져가 볼까?
어, 다람쥐 나오면 좋겠다. 어, 저 그러면 이거랑 가져갑시다.
좋아. 꽃잎으로 돼 있네.
어, 포차코.
여기 포차코지?
포차코 엄청 귀여워. 아니, 포차코 맞나?
포차코. 포차코 맞는 것 같아.
포차코 맞겠지, 산리오니까?
산리오니까.
그리고 여기는 마이 멜로디. 어, 진짜 귀엽다, 이거.
아래 턱시도쌤도 보여줬어요. 턱시도쌤.
턱시도쌤? 근데 턱시도쌤조차 뭔가 미화된 것 같아. 되게 동물로 귀여워.
귀여워.
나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아, 너무 예쁘다.
이쁘네.
이거 동전 지갑인가 봐.
산리오는 확실히 많다, 굿즈가.
어. 교복, 어, 맞네. 여기 파워퍼프걸도 있어. 근데 이거는 키링 느낌이다. 얘가 초록색.
얼굴 것도 있고.
맞아. 우와, 신기해. 귀여워. 이거 먼작귀 키링. 이거 옛날에 나왔는데 이거 뒤에 없었다가 이제 보이네.
뒤에 보면은 다 귀엽긴 해.
라코, 내 우사기 너무 귀여워.
라코랑 모몬가 우사기 치와라.
모몬가도 너무 예쁘다. 나 하나 살래.
좋아, 이거 하나 갖고 가보자.
좋아, 나 이거 하나. 이거 봐봐.
근데 어디 있냐?
이거 파우치. 파우치다, 파우치.
귀여워.
완전 귀여워.
<laughs>
얘가 치이카와겠지?
얘가 우사기.
우사기.
오늘은 최근에 많이 구매한 것들을 한 번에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맨 처음은 저희가 저번 영상에 이 친구를 데리고 오고 싶다고 말을 했었는데 기어이
짠, 월 아트 콜렉션? <laughs> 데려왔습니다.
데리고 왔습니다. 저번에 저희는 이 바쿠고랑 토가가 나왔었는데 이제 매물을 중고 검색을 하다가 여기 있는 미도리야를 팔고 있는 분을 발견을 해서 저희가 그때 거래 성사해서 지금 데리고 왔습니다.
저번에 미도리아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번 거 정말 그 가격, 오, 모자도 있어, 뒤에.
미도리야 모자도 있어요.
진짜 예쁘다.
주인공스러운.
이 월아트 콜렉션? 이 느낌으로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 나와도 되게 좋겠다.
그러면 지금 있는 것들도 한번 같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같이 세 명의 요 등장인물들이 이렇게 같이 있게 되면은 더 이뻐 보이네요.
짠.
여기가 토가, 여기가 미도리야, 여기가 바쿠고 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네요.
모습은 이렇게 토가,
빌런은 뒤가 시멘트고 여기 히어로들은 뒤에가 벽돌이에요.
그런 차이점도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와봤습니다. 교보문고 쪽에서 피규어가 나왔다 그래서 가지러 와봤는데 교보문고에서는 못 구했고 그냥 전주에 있는 굿즈샵에서 지금 구했는데 하나에 3,500원 이라고 합니다. 한번 3개 있으니까 까보도록 하고요. 아, 이건 손으로 떼어낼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우리나라 가챠는 보통 이게 에그 형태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첫 번째
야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누굴까, 누굴까?
짠!
치이카와다.
치이카와!
아, 귀여워.
마이크를 들고 있는 치이카와입니다.
아이스크림 아니야? 아, 마이크네?
마이크요, 마이크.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들고 있는 치이카와.
우와.
이렇게 세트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도 나와 있고, 저희는 지금 요 치이카와 A 버전이 나왔어요.
아, 여섯 개구나.
마이크 들고 있는.
야호.
하나, 둘, 셋.
우사기. 히기.
오!
오, 오, 우사기다.
오!
우와. 우와, 토끼.
토깽이 말대로 우사기가 나와 있습니다.
우와. 갖고 싶은 거 나왔어.
이 친구는 저희 그 아크릴 모습에도 똑같이 나온 친구가 있거든요. 우리 이제 <laughs> 한국 정식 버전으로 나왔으니까 토끼라고 할게요.
밥풀 묻어있어.
토끼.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오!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진짜 중복 없이 종류별 다 나왔어.
우와!
우와.
오! 가르마, 가르마.
우와.
세 친구들이 이렇게 세워져 있고요. 그리고 A세트 마이크 들고 있는 친구들은 혼자 자립할 수 없기 때문에, 설 수 없기 때문에 요 아래에 투명 판이 있어서 같이 조립해서 세워둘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 친구들은 아래가 평평해서 혼자 설 수 있기 때문에 판은 따로 없고 이렇게 그냥 스스로 앉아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트윙클 키링, 요 친구들이 교보문고에 없어가지고 막 구경하다가 알게 된 키링이고요. 여기 5종 세트로 지금 있고, 이렇게 우사기, 치이카와, 하치와레, 라코, 모몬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몬가 뽑아주세요.
오늘은 지금 시작부터 느낌이 좋으니까 하늘다람쥐인 모몬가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도요. 아? 아? 어?
대박!
맞아?
오늘 무슨 날인가요?
진짜야? 우와!
여러분들, 모몬가 나왔습니다.
우와, 대박! 우와, 헐, 갖고 싶은 게 나왔어.
하늘다람쥐, 우리 토깽이의 최애. 한번 뜯어볼게요. 바로
우와, 신기하다, 오늘.
이렇게 모몬가 하늘다람쥐.
어, 너무 예뻐. 와, 진짜 예쁘다.
이 친구가 카니?
응, 카니.
카니가 쓰고 있는 이 꽃게 친구죠?
아니, 벚꽃이래, 얘.
이 벚꽃이요?
어, 벚꽃잎이래.
<laughs> 이 벚꽃잎 모양의 이 머리띠 같은 거를 이 친구들이 쓰고 있는 거 캐릭터를 많이 내더라고요. 그래서 모몬가도 지금 이런 식으로 머리띠를 같이 쓰고 있는 모습이고, 그 애교쟁이잖아요, 모몬가가. 그래서 애교를 부르고 있는 모습까지 나왔습니다. 너무 이쁘다. 대신에 뭔가 더 떼니까 더 반짝이는 것 같아요.
예뻐.
그래서 크기가 조금 있긴 하지만 뭐 가방 같은 곳에다가 달고 다니면 자연스럽게 흔들리면서 오, 귀여워.
진짜 귀엽다.
이런 모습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굿즈샵에서 데리고 온 친구인데, 요거 이제 볼펜 같거든요.
그냥 랜덤 볼펜이 있길래 가지고 와봤어요.
볼펜? 예, 랜덤 볼펜. 자, 일단 포장지에는 요런 모습이 있는데 이런 모습으로 나올지 아니면 다른 건지 사실 모르겠거든요.
궁금해서. 오, 우와.
뭐지? 우와, 여기는 이렇게 주인공 세 친구들이 나란히 걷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 지금 되어 있는 볼펜이고요.
오, 예쁘다. 귀여워.
이렇게 세 친구들 걸어가는 모습. 볼펜이 아주 잘 나옵니다.
오.
검은색 볼펜 아주 잘 나와요. 이렇게 이것도 교보문고에서 구매를 한 건데 이 아크릴 키링들을 랜덤으로 이제 묶어가지고 세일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좋아했던 깨꾸기 익명이 있는 거랑 뒤에 보면 이제 몰랑이 이제 키링까지 되어 있는데 다 랜덤이어가지고 이 4종 세트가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할로윈 기념 키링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동물들 옷 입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할로윈부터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마 좀 시간이 지나서 남아있는 재고 친구들 묶어서 잘 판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우와. 오, 근데 진짜 귀엽다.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그 친구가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짠, 뭐야?
뭘까요? 고양이에요. 고양이.
우와, 귀엽다.
고양이 몰랑이 키링이 나왔습니다. 이건 헤어 밴드였어요.
근데 헤어밴드네.
아, 저희는 다 키링인 줄 알았더니 키링 헤어밴드.
머리끈이구나. 우와, 헤어밴드. 오?
그러면 기왕 눈에 띈 거 헤어밴드부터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오, 당장 써줘야겠다.
요거는 깨꾸기와 익명이 헤어밴드 하나, 둘, 셋.
둘, 셋. 야. 오.
헤어밴드가 맞고요. 그 다음에 들어있는 건 깨꾸기!
와, 깨꾸기. 아, 진짜 귀여워.
깨꾸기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 토깽이가 머리 할 때 잘 쓰도록 할게요.
머리 잘 묶고 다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키링, 금속 키링 하나, 둘, 셋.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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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깨꾸기 나왔다.
오? 오? 뭐야?
뭐야?
깨꾸기예요, 깨꾸기. 근데 깨꾸기가 이건 포도, 아, 포도겠지?
뭐야?
포도다.
올챙이 아니야?
아니야, 왜냐면 요 뒤에 이 포도 뒤에 달려있는 게 있기 때문에 가지가 있어서 깨꾸기와 비슷하게 생긴 색깔인 샤인머스켓을 안고 있는 깨꾸기 키링입니다.
아, 그러네. 샤인머스켓인가 보다.
귀여워.
귀여워.
자, 그 다음은 지나칠 수 없었던 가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짜부 찌그러진 햄스터라고 해서 이렇게 책 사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캐릭터들 사이에 뭔가 올려놓으면은 귀여운 물품이거든요.
짜부 햄스터입니다. 색깔만 다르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laughs> 귀여워.
이렇게 뭔가 물건 사이에 껴놓으면 귀여울 것 같은 햄스터 가챠고요. 그래도 꼬리도 나름대로 있고, 그리고 재질이 뭔가 폭신폭신한 그 실바니안 인형 재질?
보들보들. 보들보들.
보들보들해서 만지면 기분이 좋아요. 카메라 가챠를 뽑았습니다. 카메라 가챠 한번 열어볼게요.
원래는 우리 하치와레 가르마 친구 목걸이로 해주려고 뽑았는데 딱 한 개 남아있었거든요, 거기에.
이 영사기 카메라. 옛날 영사기 카메라? 영사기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세로로 긴 형태의 카메라를 뽑았습니다. 아마 이게 여기를 뽑으면 불빛이 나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오, 좋아요.
요걸 뽑아서 이 친구를 아마 버튼을 누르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사실 저희는 불빛만 나올 줄 알았거든요. 한 번만 더 눌러볼게요. 보셨나요?
우와.
실제 카메라처럼 소리가 나면서, 와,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저희는 사실 예, 첫 번째, 왜냐면 이게 애니랑 하치와레가 들고 다녔던 카메라 모습이라서 이걸 구해서 하치와레 인형에다가 걸어주고 싶었는데 아쉽지만 한 개가 남아서 이 친구로 데리고 왔고, 이 친구가 혹시 목에 잘 걸릴 수 있을지 좀 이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자, 그 다음은 귀멸의 칼날 가챠를 뽑아왔는데 사실 색깔 보시면 지금 느낌 오시죠?
예.
중복이 나와버리고 말았습니다.
예.
겐야, 나름 귀엽습니다. 환한 표정은 뾰루퉁한 표정으로 이렇게 머리까지 잘 이렇게 재현되어 있고, 입 쪽에 있는 상처라든지 화가 나 있는 눈매 같은 것도 귀엽게 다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입에 대나무를 물고 있는 상태로 턱을 받치고 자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뒤에 이불 모양까지 귀엽게 되어 있습니다. 머리띠도 하고 있고, 그래서 뒤에 보시면 어차피 중복이라 <laughs> 뒤에는 열진 않을게요. 해서 이렇게 두 개 열었습니다. 이번에는 인형을 데리고 왔습니다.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맥도날드에서 이번에 춘식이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그림이, 예, 이 인형에 맞게 겉에 그림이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춘식.
여기 뒤에 위에는 맥도날드 모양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춘식이 인형이 들어가 있습니다.
짠. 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귀여워.
달 수 있는 고리가 있고, 이 춘식이가 맥도날드 점원들 일하시는 분들 그 모자를 쓰고 있는 상태로 이 종이백, 아마 이건 예, 감튀봉지?
감튀봉지? 그 햄.
이렇게 녹아있는 듯한, 고롱고롱 녹아있는 듯한 표정으로 지금 잘 있습니다.
귀여워.
자, 진주의 마스코트인 하모라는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하모, 하모.
하모. 이 하모 친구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왜 이게 진주의 마스코트냐면은 여기 보시면 목걸이를 지금 차고 있는데 이게 무슨 목걸이인지 아실까요?
<laughs> 진주 목걸이.
진주 목걸이라서 진주의 마스코트가 된 해달이겠죠, 얘는?
진주 해달 아닐까?
예, 해달인 하모입니다. 언뜻 보면 약간 보노보노처럼 생기긴 했는데 이 진주 목걸이 걸고 있고 위에 이렇게 조개 모양도 있고 꼬리도 생각보다 퐁신퐁신하게 귀여운 꼬리여서 보노보노와는 완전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던 친구라서 저희가 이번에 요 키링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귀여워요. 길어요.
진주성 근처를 놀러 가면은 이 친구 말고도 뭐 얼굴 쿠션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귀여운 캐릭터 상품 많으니까 여기 우리나라 국내 캐릭터 상품도 한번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귀여워. 자, 이렇게 데리고 와봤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재밌는 제품들 소개해드리러 또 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하모 안녕.
하모.